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비타민 같은 긍정 에너지를 발산한 세정 씨는 갈릴레오 깨어난 우주를 통해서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뛰어난 영어 실력은 물론이고요. 상대방의 기분과 감정까지 배려하는 통역사의 역할을 하면서 연구기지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끌어갔다고 하는데요. 네, 하지원 씨는 평소에도 천체망원경으로 별 관찰하는 것을 즐길 정도로 우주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최강의 생존력을 자랑해온 김병만 씨가 이번에는 지구를 넘어서 우주에 도전한다는 사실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4인 4색 매력이 넘치시는 네 분의 케미와 팀워크에 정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오른쪽도 가운데도 네. 모두 간단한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도 SBS에 계속 있고 저기 TVN도 이렇게 또 하게 된 김병만입니다. 이번에 정말 멋진 경험, 정말 제 인생의 어떤 최대의 경험, 그리고 가장 긴장되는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이런 기회를 준 피디님 고맙습니다. 아직 상도 안 받았는데 소감 얘기했어요. 네. <laughs> 이따가 질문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DRS 196기 하지원입니다. 저는 이렇게 영화가 아니라 예능으로 이렇게 제작 보고회는 처음인데요. 떨리네요. 많이 떨리고 제 생애 가장 신비하고 신기한 곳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앞으로 방송으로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재미나고 신기한 이야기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세정 씨.
안녕하세요. MDRS 196기 철부지 막내 세정입니다. <laughs> 피디님께서 되게 좋게 잘 포장해 주셔서 긍정 소녀로 나갔는데 사실 좋은 언니 오빠들 덕분에 진짜 철부지 막내 동생으로 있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나 잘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닉쿤 씨.
네, 안녕하세요. 2PM의 닉쿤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한국 예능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긴장되기도 하고요. 이번에 피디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떤 이유나 계기로 출연을 하게 됐는지 우리 김병만 씨부터 한번 얘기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이영진 PD님하고 예전 그 소림사부터 그때부터 워낙 이영진 PD님이 하는 이 스타일 어떤 그런 기획을 개인적으로 좀 잘 맞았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근데 이번에 이런 제의를 받았을 때 저하고는 정말 거리가 너무 멀고 과학을 생각해야 되고 저는 과학 시간에 많이 잤거든요. 그리고 산으로 들로 돌아다녀서 모르는데 이제 이런 기회를 긴장도 됐지만 제 평생 이런 기회에 이런 체험을 언제 해볼 수 있을까. 그래서 이번에 공부보다는 나름 이제 여러 가지 다큐를 보면서 뭐 좀 최대한 준비는 해봤지만 본능에 많이 맡기고, 예, 일단 가서 다녀온 뒤로 오히려 화성에 관계된 다큐를 더 보게 됐습니다. 예, 너무 좋은 경험을 하게 됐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하지원 씨와 김세정 씨는 아까 전에 보니까 눈물을 흘리셨는데 그때 감정이 뭐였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MDRS 공간에 있다 보면 가장 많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게 나에 대해서 되게 질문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어떤 상황이지? 나는 지금 어떻지? 내가 지금 왜 이런 감정이지? 계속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데 평소에 제가 저 자신을 되게 안 돌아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번 그 화성에 가면서 되게 저를 돌아보고 하면서도 심지어 계속 제가 아까부터 동생이란 단어를 쓰는데 뭔가 기댈 곳이 있고 의지할 곳이 있으니까 더 편하게 저를 들여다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은 더 여려도 되구나, 조금은 내려놔도 되구나라는 상태에서 저를 보고 나니까 그때부터 눈물이 너무 많아져서 많이 울게 됐는데, 근데 확실히 거기에 대한 배경은 너무 좋은 크루분들 덕분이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항상 계속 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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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가 제 입에 나오게 됐던 것 같아요. 막 너무 힘들었어, 아 힘들어 이런 눈물이 아니라 아 많이 배웠다 하는 눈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뭔가 롤러코스터를 타고 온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은 정말 정말 공룡이 살았을 시대의 어떤 지구의 느낌? 그러니까 굉장히 신기하고요. 너무나 신비롭고, 그러니까 제가 거기에서 하는 생활 소소한 하나하나가 지구에서 지구지 거기도. <laughs> 네, 그러니까 정말 감각 자체가 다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커피 한 잔, 내가 바라보는 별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아름다운 별 이불 같고, 거기에서 설거지를 할 때도 그 똑똑 떨어지는 그 한 방울을 생각하면서 정말 그 물의 소중함도 느끼게 되고 또 어느 순간은 굉장히 외롭기도 하고요. 사실은 저는 첫째 날, 둘째 날은 되게 눈물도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왜 내가 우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는 그런 신기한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의지할 수 있었던 건 여기 함께 있는 크루들이었고요. 그러면서 더 나 그리고 함께 하고 있는 크루들 한 명 한 명 거기에 있는 정말 식물 하나까지도 더 관심 있게 더 깊게 이렇게 집중하게 되고, 그러니까 저도 많은 감정들을 느끼고 왔던 것 같아요. 제 생에 정말 너무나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 전. 네.
닉쿤 씨가 통역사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역할을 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닉쿤 씨는 힘든 적은 없었는지 이렇게 많은 역할을 함에 있어서 어떤 게 있었을까요?
사실 거기 MDRS 들어가기 전에 감기 좀 걸렸어요. 목도 아프고 그랬는데 근데 또 도움이 되니까 <laughs> 근데 아픈 것도 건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저 사실
아, 내 존재가 도움이 되니까. 네.
병만형처럼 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서 뭐 하지 이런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도착하고 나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저것. 그래서 더 기분이 좋았고 더 뭔가 좋았어요. 그 아픈 것도 그냥 다 그냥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네, 힘든 적이 그래도 많이 없었다. 그죠?
매일 매일 힘들었어요.
네, 우리 크루들 힘들었지만 우리 크루들을 생각하면 힘들지 않았다.
네. 매일 힘들었지만 <laughs> 네, 예, 예.
그런 답변이었습니다.
네.
만약에 실제로 화성에 가게 되신다면 세 가지 물건을 가져가신다면 어떤 걸 가져가실지 네, 이 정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
또 다시 화성, 다시 화성이래 안 갔다 왔는데. 근데 화성을 혹시 가게 된다면은 뭘 챙겨갈 거냐? 세 가지를 뽑으라면은 우리 하지원 씨와 닉쿤, 여기 세정이.
어머나, 정말 대단한 답변입니다.
왜냐하면 그 좁은 공간에서 이 일주일 동안 이 호흡을 맞췄던 게 너무나 값졌거든요.
네, 박수가 절로 나오는 답변입니다. 네.
정글은 그래도 잘 때 이 사람 숨소리는 안 들려요. 확 트여 있고 멀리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 숨어서 울거든요. 근데 여기는 너무 그 좁은 공간에서 제 방이 제일 작았어요. 제가 키도 제일 작았지만 제 방이 위에 제 작은 키에 이렇게 앉아있기도 힘든 그런 곳에서 잤는데 옆에 방 숨소리까지 다 들릴 정도로, 그러니까 이 사람 심리 상태를 읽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그 짧은 일주일이었지만 그 일주일간에 다른 곳에서 생활한 것보다 몇 배 이상으로 서로를 너무 잘 알았고 이분들 아니면 못 갈 것 같아요.
감독님 그리고 출연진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이번 주 일요일이죠. 7월 15일 오후 4시 40분 첫 방송을 시작으로 매주 일요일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가는 갈릴레오 깨어난 우주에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